소요 시간은 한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캠핑에 빠진 애식가입니다. 오늘은 저희 쉘터G 미니멀웍스의 쉘터G 텐트를 피칭을 하고 그리고 소개를 조금 드리고 장단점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산 거는 쉘터G 텐트와 티피유 창 그리고 메쉬 창 이렇게 올리브 색상으로 구매를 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텐트가 대부분 다 거실형 텐트인데 이번에는 돔 형식의 텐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칠지 한번 치러 가보시죠. 처음 오픈합니다. 확실히 폴대하고 이런 게 진짜 가벼워. 이게, 이게 메인 폴대란 말이지. 색깔 있는 게. 그래서 이게 가운데로 먼저 들어가야 돼. 폴대하고 폴대 이게 위로 와야지 이걸 잡아 당기면서 이걸 고정시키거든.
이건 루프 플라이. 생각보다 크네. 이거는 우레탄창이고 출입문은 따로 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측면에다가 꽂아 넣으면 됩니다. 이제 처음부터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피칭 수선은 가운데 메인 폴대 두 개를 X자로 먼저 어, 연결해 줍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체결하는 버클이 위에 폴대를 잡아 당겨 줘야 되기 때문에 위쪽에 걸어 줘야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X자가 되어 있는데 체결하는 버클이 맨 위에 있는 폴대를 잡아 당기게 해줘야 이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아래쪽 폴대 말고 위쪽이, 위쪽 폴대에 버클을 체결하기 때문에 그래야 이게 고정이 되겠죠. 그리고 검은 색깔 세컨 폴대죠. 그 폴대를 앞뒤로 고정을 시켜주면 총 네 개의 폴대가 들어가고 아주 간단하게 피칭을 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피칭이 끝났는데 아, 쉘터G에 대해서 장단점 그리고 좀 디테일한 설명을 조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피칭하기는 아주 간단하고 뭐 소요시간은 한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숙달되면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고, 이 쉘터G에 저희는 올리브 색상인데 제품 특징을 조금 이야기하자면 일단 스커트가 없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지금 저희 지금 딱 날씨가 겨울인데 일월달 촬영이니까 밑에 바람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추운 날씨면 한기가 돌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쉘터G는 환풍창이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앞뒤로 제 기준으로 뒤 그리고 앞으로 해서 각각 두 개씩 있어서 총 네 개가 있고, 천장에도 메쉬창으로 되어 있지만 플라이가 티피유 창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우월한 것 같습니다. 또한 별매 제품으로 티피유 창 창문이 또 별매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 뛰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 텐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폴 슈라고 있습니다. 폴 슈가 있어서 폴대 끼우기 아주 좋았는데, 보통 텐트 치면 폴대 안에다가 꼽는 형식이 많거든요. 근데 이 쉘터G 같은 경우는 폴대를 폴대 슈라고 있습니다. 신발 할 때 그 슈를 폴대에다가 그냥 꽂기만 하면 돼서 아주 편리한 폴대 고정하는 방법이 아주 편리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육 점 사 킬로그램 무게의 텐트로 아주 가볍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고리가 많기 때문에 좀 이 부분에 있어서 랜턴을 걸거나 뭐 특별하게 걸 수 있는 부분들, 어, 그 다음 조명들 이런 것들을 연결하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고, 수납함이 이렇게 양쪽에 총 네 개가 또 있어서 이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웨빙끈이 총 세 개가 있는데 아시죠 여러분? 웨빙끈은 푸는 게 아닙니다. 풀면 고정되기 되지 않기 때문에 웨빙끈은 푸시면 안 되고, 다만 앞뒤 웨빙끈이 조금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 pack을 하지 않으면 걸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데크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하고 오징어 팩을 따로 박지는 않았어요. pack down은 따로 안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걸리는 부분이 조금 아, 좀 불편합니다. 이 텐트의 총 가격이 칠십팔만 원이고, 그리고 티피유 창 별매로 십사만 원, 그리고 메쉬 창 별매로 육만 원, 이렇게 해서 총 구십팔만 원 정도의 가격인데 그 정도 가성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약 백만 원 하는 제품인데 좀 생각보다 많이 비싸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처음 피칭을 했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멀웍스 쉘터G 올리브 색상에 대한 텐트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구십, 아니 칠십팔만 원짜리 텐트에 기본적으로 메쉬가 없는 게 말이 되나?